십일 번 문제. 최근 십 년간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의 변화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. 수급 자격 중 부양의무자 기준은 완화되었다. 니은. 기준 중위소득은 이천십오 년 이후 지속적으로 인상되었다. 디귿. 교육급여가 신설되었다. 리을. 근로능력평가 방식이 변화되었다. 일 번. 기역, 니은. 이 번. 기역, 디귿. 삼 번. 기역, 리을. 사 번. 니은, 리을. 오 번. 기역, 니은, 리을. 정답은 오 번. 기역, 니은, 리을. 십이 번 문제. 사회보험과 비교하여 공공부조제도의 장점으로 옳은 것은 일 번. 대상 효율성이 높다. 이 번. 가입률이 높다. 삼 번. 수급자에 대한 낙인을 예방할 수 있다. 사 번. 행정비용이 발생하지 않는다. 오 번. 수평적 재분배 효과가 크다. 정답은 일 번. 대상 효율성이 높다. 십삼 번 문제. 우리나라가 시행하고 있는 취약계층 취업지원 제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. 노인 일자리 사업의 총괄 운영기관은 대한노인회이다. 이 번. 장애인 고용 의무제도는 모든 사업체에 적용된다. 삼 번. 맞춤형 취업 지원 서비스로 취업 성공 패키지가 운영되고 있다. 사 번. 모든 국민 기초생활보장 수급자는 반드시 자활사업에 참여해야 한다. 오 번. 고령자를 채용하지 않는 기업은 정부의 부담금을 납부해야 한다. 정답은 삼 번. 맞춤형 취업 지원 서비스로 취업 성공 패키지가 운영되고 있다. 십사 번 문제. 우리나라 고용보험과 산업재해 보상보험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. 소득활동 중 발생할 수 있는 소득상실 위험에 대한 사회안전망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. 이 번. 구직급여는 구직활동 여부와 관계없이 지급된다. 삼 번. 고용 형태 및 근로시간에 관계없이 모든 근로자는 두 보험의 적용을 받는다. 사 번. 장애급여는 산업재해를 입은 모든 근로자에게 지급된다. 오 번. 두 보험의 가입자 보험료율은 동일하다. 정답은 일 번. 소득활동 중 발생할 수 있는 소득상실 위험에 대한 사회안전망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. 십오 번 문제. 다음 중 상대적 빈곤선을 설정, 측정하는 방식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. 중위소득의 일정 비율. 니은. 라이덴 방식. 디귿. 반물량 방식. 리을. 라운트리 방식. 미음. 타운센드 방식.
일 번 기역, 니은, 이 번 기역, 미음, 삼 번 니은, 미음, 사 번 디귿, 리을, 오 번 기역, 디귿, 리을. 정답은 이 번 기역, 미음. 십육 번 문제. 우리나라 사회보험의 운영 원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수익자 부담 원칙을 전제로 하고 있다. 이 번 사회보험은 수평적 또는 수직적 재분배 기능이 있다. 삼 번 가입자의 보험료율은 사회보험 종류별로 다르다. 사 번 사회보험급여는 피보험자와 보험자 간 계약에 의해 규정된 법적 권리이다. 오 번 모든 사회보험 업무가 통합되어 한 개 기관에서 운영된다. 정답은 오 번 모든 사회보험 업무가 통합되어 한 개 기관에서 운영된다. 가입자의 노령, 퇴직, 장애, 재해 사망으로 인한 소득 중단 시 급여를 지급한다. 십팔 번 문제. 길버트와 테렐이 주장한 사회복지 전달체계 재구조화 전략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수급자 수요 강화, 이 번 기관들의 동일 장소 배치, 삼 번 사례별 협력, 사 번 관료적 구조로부터의 전문가 이탈, 오 번 시민 참여. 정답은 일 번 수급자 수요 강화. 십구 번 문제. 사회복지 정책의 주체 및 그 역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긍정적 외부 효과가 큰 영역은 민간 부문이 담당하는 것이 바람직하다. 이 번 사회복지 정책의 주체는 국가, 지방자치단체, 공공복지기관 등 다양하다. 삼 번 공공재적 성격이 강한 재화나 서비스는 공공부문이 개입하는 것이 바람직하다. 사 번 정보의 비대칭성이 강한 영역은 정부가 개입하는 것이 바람직하다. 오 번 민간복지기관은 정부 및 공공기관에 의하여 권한을 위임받은 경우 사회복지정책의 주체가 될 수 있다. 정답은 일 번 긍정적 외부 효과가 큰 영역은 민간 부문이 담당하는 것이 바람직하다. 이십 번 문제. 사회복지정책 분석에서 산물 분석의 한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정해진 틀에 따라 사회복지정책 내용을 분석함으로써 적용된 사회적 가치를 평가하기 쉽다. 이 번 사회복지정책의 방향성을 제시하기가 용이하다. 삼 번 현행 사회복지정책에서 배제되고 차별받는 사람들의 욕구를 파악하기 쉽다. 사 번 산물 분석 결과는 기존의 사회 주류적 입장을 대변할 가능성이 높다. 오 번 사회복지정책의 구체적인 대안을 담아내기 쉽다. 정답은 사 번 산물 분석 결과는 기존의 사회 주류적 입장을 대변할 가능성이 높다.